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입으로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솔로몬이 지켰도다 하시되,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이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이스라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이루어지리라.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리라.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이스라엘을 이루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벌써 11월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께 올려드릴 열매를 기억하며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 생명의 삶 묵상 에세이 보면 이재철 목사님의 사명자 간에 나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우리 어제 수요일 저녁에 나눴던 이야기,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믿음은 공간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은 공간인데 어떤 공간이냐면 이제 똑같은 공간이어도 이제 뭐 불량배가 있으면 우범 지역이 되고, 쓰레기장이 있으면 쓰레기가 모이면 쓰레기장이 되고, 꽃을 심으면 꽃동산이 된다.
라는데요. 그러니까 그 똑같은 공간이어도 어떤 사람이 있느냐, 그 믿음의 공간으로 그곳 이제 믿음의 공간이 되면 그곳은 하나님의 사람이 모여 있는 성전이 되는 것이고, 그 공간에 하나님의 빛을 이제 비추고 살면 그 빛이, 하나님의 빛이 가득하게 하는 삶을 살게 되면 그곳이 천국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제가 어제 나눴던 말씀 중에서 저도 어제 이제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받은 은혜인데 깨달은 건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세상의 빛으로 오셨는데 천국에 계신 하나님이 빛인데 그 빛을 가지고 오신 분이라는 거죠. 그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천국의 빛이 우리한테 임하는 것이어서 천국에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또 우리 그 밝음, 우리 슬픔이 없고 고통이 없고 늘 기쁘고 이제 감사가 넘치는 그 마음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되고 그 빛을 이 세상에 비출 때 내가 있는 그곳이 천국이 된다는 거죠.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빛이 우리한테 임했으니까 그 빛을 이제 비추는 공간, 그래서 그곳이 하나님의 빛으로 가득하게 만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도 천국이 임하고 우리가 있는 곳이 또 천국이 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공간이다라는 말이 이제 이분이 하신, 이재철 목사님 하신 말이 참, 이게 어제 설교 말씀과 연결되면서 믿음은 이제 이 공간을 우리가 천국으로 바꾸는 것이 믿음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이 또 솔로몬이 성전을 이제 건축하고 그곳에 향해서 이제 기도하고 또 축복하고 이제 그러는 모습인데요. 그 성전에 대한 그 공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6장 1절에 보면 1절과 2절에 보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하나님이여 캄캄한 데 가신다 하셨지만 내가 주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으니 이곳에 영원히 거해 주십시오. 이곳에 이 하나님 여기에 계실 분이 아니지만 내가 지은 이 성전에 영원히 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그 공간이 하나님이 계시는 공간이 되게 해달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3절에 보면 얼굴을 돌려 온 회중을 향하여 축복을 합니다. 축복하면서 어떤 축복을 하냐면 4절에 보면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신들이 있는 공간을 찬양의 공간으로 만들어라 라고 말을 하는 것인데요. 찬양의 내용이 뭐냐면 4절 끝에 보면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 그러니까 찬양의 내용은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 그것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 또 모든 우리 이스라엘에게 해주셨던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송하는 것이고요. 또 그 다음에 할 찬송은 뭐냐면 7절부터 쭉 나오는 것인데요. 6절부터 다윗을 택하셨고 또 다윗에게 성전 건축할 마음이 있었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그 아들에게 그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하면서 또 찬송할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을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찬송이 가득해야 되는데요. 찬송의 내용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찬송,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루어 주심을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이 가득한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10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뜻이죠. 보통 성전을 건축했으면 하나님 누가 뭐 했고요, 누가 뭐 했고요, 누가 뭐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뭐 할 때 보면 누구에게 누가 뭐 어떻게 했다, 이제 누구 누구를 이제 수고했다, 누가 수고했다, 누가 수고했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오늘 성전을 다 건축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백성들 앞에서 하는 말이 뭐냐면 사람을 전혀 내세우지 않습니다. 사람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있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의 고백이 가득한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가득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가득한 그런 공간, 믿음의 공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전인데요. 지금은 성전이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성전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영원히 거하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가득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또 감사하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고백이 가득한 우리의 삶이 되어서 우리 삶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으로 가득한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이 예수님의 그 세상, 천국의 빛, 예수님이 주신 그 빛이 가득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 빛이 이제는 내가 있는 공간에 비추어서 그곳이 천국의 빛으로 가득하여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가득한 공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할 때요. 하나님, 사람이 드러나지 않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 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해 약속해 주신 것이 분명히 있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인도해 주시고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온전히 하나님만이 나타나시고 하나님만이 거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빛으로, 천국의 빛으로 가득한 우리의 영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우리 속에 있는 어둠이 사라지고 우리 속에 있는 근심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욕심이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와 복, 축복만이 가득한 그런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있는 공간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하늘의 빛을 전해주는 세상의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있는 곳마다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천국의 빛을 누리는 그런 천국 같은 우리 곳이 될 줄 믿사오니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늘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늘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언약하심과 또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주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영광 돌림이 우리 교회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교회에 있어서 언약궤가 있는 그 성전으로 우리 교회 가운데도 말씀이 늘 살아있는 그 교회 삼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빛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전해지고 우리 삶 가운데 천국의 빛, 하나님의 빛이 우리 가운데 우리 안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빛을 우리가 영접한 자로서 우리 안에 있는 근심을 몰아내어 주시고 우리 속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어 주시고 우리 속에 있는 병을 몰아내어 주시고 늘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있는 공간, 우리가 가는 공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그 하나님의 빛이 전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천국이 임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충만한, 하나님이 늘 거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성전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가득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늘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을 붙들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하나님이 이루어주심을 늘 맛보며 늘 누리며 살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